대한불교 호국종 총무원장 응천입니다. 현 시국이 거대 야당의 의도적인 법치 파괴임을 규정하고 앞으로 국가 혼란이 가중되어 무정부 상태가 될 것을 우려하여 범종단 불교, 불교계는 시국선언을 촉구한다. 우리는 범죄자와 반미주의, 주사파가 설치는 세상에서 살고 싶지가 않습니다.
이번 시국선언은 자유민주주의, 법치주의 수호와 현 정부의 체제 전복을 강력 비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. 범불교종단 대표들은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이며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고 했다. 불교는 언제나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적과 맞서 싸운 호국의 전통을 이어왔다. 단지 불의에 침묵하지 않겠다는 선언을 넘어 행동하는 양심으로 국민과 함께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담고 있어. 현 대한민국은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?